어, 얼마 전에도 저희가 공정무역에 관해서 인터뷰를 한번 한 적이 있죠. 어, 세계 공정무역기구인 더블유에프티오의 열다섯 번째 총회가 지난주에 페루 리마에서 열렸습니다. 이 더블유에프티오가 출범한 지 삼십 주년을 맞이하는 그런 뜻깊은 행사였다라고 하는데, 이 세계 경제시장에 공정무역이라고 하는 개념이 들어선 지도 이제 수십 년이 됐고요. 아직은 좀 생소할 수도 있습니다만 각국에서는 지금 공정무역 시장의 활성화를 위해서 홍보와 상품 개발 등의 속도를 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 총회에 경기도가 처음으로 참여하기도 했는데요. 경기도가 추구하는 이 공정의 가치에도 부합하는 경제시장에 한 걸음 더 다가가기 위해서 이미 도가 개발한 상품들을 가져다가 소개를 했고 또 뜨거운 호응을 얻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경기방송도 이번 총회에 직접 참여를 했습니다. 세계 공정무역 시장의 흐름을 취재하고 이 더블유에프티오의 루디 달바이 회장을 만나서 특집 인터뷰를 진행하고 그랬는데, 더블유에프티오 총회에 다녀온 설소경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페루 얼마나 걸려요 가는데?
어, 저는 한 스물여덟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편도로?
예.
그쯤 되면 이제 올 때가 막 두려운 거 아니에요? 또 스물여덟 시간을 가야 돼 이런 건데.
예, 각오하고 있었죠. <laughs>
<laughs> 그래요. 하여튼 이 더블유에프티오 총회 다녀왔다고요.
예, 그 지난주에 페루 리마에서 세계 공정무역 기구인 더블유에프티오의 열다섯 번째 총회가 열려서 저도 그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예. 일단은 뭐 공정무역이라고 하는 개념이 이해가 될 듯 하면서도 아직은 좀 생소한 것 같아요.
네, 아직은 좀 낯설게 느껴지는 게 사실인데요.
예.
에, 말 그대로 공정하게 거래하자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어, 세계 경제시장의 한 시스템으로 거듭나다 보니까 이제 공정무역이라는 단어가 탄생한 겁니다.
예. 예. 공정하게 거래하자. 뭐 이해는 쉽게 되는데 그 구체적으로 뭐 어떤 걸 추구하는 시스템이에요?
예, 그 거래라는 게 사실 장사잖아요.
예.
이게 사고 파는 문제인데요.
예.
어, 후진국이나 소상공인들도 좋은 상품을 만들 수 있도록 제도화를 해준다거나, 어, 그들이 대기업과 세계 시장에서도 거래를 할 수 있도록 안전하게 판로를 개척해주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네.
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요.
예.
어, 공정무역 대상이 되는 품목 중에 커피는 어, 석유 다음으로 거래량이 좀 활발한 품목인데요.
음. 예.
작황 상황에 따라서 가격 변동이 굉장히 심하다고 합니다.
음.
어, 그래서 대부분 빈민국인 그 커피 재배 농가는 선진국의 커피를 확보하기 위한 원조 또는 그 투자라는 명목으로 불평등한 종속관계에 놓이기 마련인데요.
예.
예를 들어서 에티오피아 커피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예.
어, 에티오피아의 경우에 커피를 경작하는 농민들의 연 수입이, 어, 우리 돈으로 십만 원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음.
어, 우간다의 커피 농가에서는 커피 생산에 필요한 비용의 육십 퍼센트에 불과한 돈으로 판매를 해야 해서, 어, 커피를 생산하면 생산할수록 오히려 더 많은 빚을 대게 되는, 빚을 지게 되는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예.
어, 이들에게 적정한 노동의 대가를 지불해서 인간다운 삶을 보장해야 한다.
음.
이런 취지에서 공정무역이라는 게 시작된 건데요.
예.
가공비와 중간 운송비 등의 부담을 줄여주면 생산자에게 보다 나은 수익이 돌아갈 거라는 그런 셈법입니다.
예. 그러니까 공정하게 거래하자라고 하는 것보다도 개념 경제를 좀 하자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 예, 더블유에프티오가 어떤 건지 먼저 좀 간략히 설명을 해주실까요?
예, 그 더블유에프티오는 World Fair Trade Organization의 약자인데요.
예. 예.
어, 더블유에프티오는 천구백팔십구 년 설립된 국제공정무역연합이 이천팔 년에 변경한 명칭, 명칭입니다.
음. 예.
어, 그러니까 천구백팔십구 년에 설립이 된 거고요. 올해가 삼십 주년이 된 겁니다.
음.
어, 일흔다섯 개 국가가 현재 회원국으로 돼 있고요. 각국에서 사백오십여 개의 공정무역 단체가 협력 시스템을 갖추고 있, 있는 그런 국제기구입니다. 어, 이들이 매해 세계 각국을 돌면서 총회를 열고 있고요. 이번이 열다섯 번째 총회였던 겁니다.
예.
어, 이번 총회에서는 각국에서 공정무역 대표자들 삼백 명 정도가 모였고요. 어, 우리나라에서는 경기도, 서울시를 비롯해서 한국공정무역협의회, 어, 페어트레이드 코리아, 또 민간업체인 아름다운 커피도 참여를 했습니다.
예. 어, 총회가 이제 공정무역에 참여하는 국가들이 모여가지고 상품이나 시스템들을 소개하는 뭐 그런 자리입니까? 총회 현장 모습 좀 알려주시죠.
예, 그 어떤 세계기구의 총회라고 하면 막 회의장이 떠오르고 엄숙한 분위기, 또 뭐 귀에다 이어폰을 끼고 뒤에서는 막 통번역 이렇게 해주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떠오르실 텐데요.
예.
이 더블유에프티오의 총회 모습은 조금 달랐습니다. 어, 우리가 개발한 물건을 소개하고 어떻게 사고 팔리는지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는 그런 장이 펼쳐졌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예.
어, 그래서인지 조금은 좀 개방적이었고요.
음.
총회라는 느낌보다는 큰 장터가, 어, 열렸다 이런 느낌이 더 컸습니다.
음. 예. 세계 각국에서 물건 가져와 갖고 장을 펼쳤으면 좀 많이 다채로웠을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그 페루의 상인들이 많이 참여를 하셨는데요.
예.
한국에서는 볼 수 없는 그 색감의 옷 그리고 가방들, 액세서리들이 많았고요.
예.
역시 한켠에는 이제 남미의 커피도, 커피도 한 자리를 좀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음. 거기에 온 상인들은 이제 공정무역을 실제 하고 있는 분들일 텐데 주로 뭐 어떤 얘기들을 하시던가요?
예, 공정무역의 핵심은 그 적정한 수익 보장 또 안전한 판로 개척일 텐데요. 제가 만나본 상인분은 그 온 가족이 그 우리나라 말로 가내수공업인데요.
음.
집에서 가방 같은 걸 만들어서 파셨던 분입니다. 예, 더블유에프티오를 통해서 판매할 수 있는 장소를 많이 확보를 받으셔서 수입이 네 배 정도 늘었다고 하셨거든요.
예. 예.
제가 그분과 잠깐 대화를 나눠봤는데요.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어, 페루 친차이카에서 온 공정무역 상인 예세니아 따사이코씨입니다.
Se vende eh, en, solamente en su casa estas cosas y ahora se vende en
Sí, en casa. De las dunas, estoy acá en el pueblo y en Miraflores, como le digo, en, Mira, en Petit también dejamos ahí para los que revenden ya.
우리 마을의 여러 공간에서 판매를 할 수 있어요.
Pero directamente estoy acá en el pueblo y en Milote Las Dunas, que vendo directamente nosotros como artesanos estamos vendiendo directamente.
직접적으로 팔 수도 있죠. 수공예 상점 같은 곳에도 직접 거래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Nosotros somos casi doscientas personas que trabajamos con esta artesanía.
일을 함께하는 우리 가족들은 이백 명 정도 됩니다.
por un mes.
Ya.
¿Cuántos dineros gana?
Por ejemplo, en casa a veces se vendía hasta quinientos soles semanal, ¿no?
집에서 물건을 팔았을 땐 일주일에 오십 솔 정도 벌었는데 요즘엔 일주일 수입이 이백 솔 정도 됩니다.
En la semana. Y ahora se llega a vender hasta dos mil soles a veces semanal.
오십 솔이라고 하는 게 우리 돈으로 얼마 정도 돼요?
약 십팔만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럼 우리 돈으로 일주일에 십팔만 원 벌었는데 칠십이만 원 정도 벌고 계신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요. 이 수입이 많이 나아지셨네요.
예, 그 이분 말씀을 들어보면요. 판매를 할 수 있는 장소가 많아지고 또 안전하고 지속적으로 거래를 할 수 있다 보니까 꾸준하게 이제 수입이 늘은 거고요.
예.
초반에는 집이나 그 주변에서 팔던 물건이 상점을 통하다 보니까 고객도 자연스럽게 늘어났다는 겁니다.
예.
그 티비에서 보던 남미의 거리를 떠올려 보시면요. 그 길거리에서 물건을 파는 모습들이 이제 약간 빈번하잖아요.
음.
그분들이 안전하게 상점에다 물건을 납품할 수 있게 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그러니까 이분은 가족 모두가 이 일을 하게 됐다고 한, 하는 거고요.
음.
그 인원이 이제 이웃까지 해서 이백 명 가까이 늘어났는데 수입 역시 이제 확 뛰게 된 거죠.
음.
어, 이게 공정무역의 효과고요.
예.
좋은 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기도 얘기를 좀 해볼까요? 경기도가 이번 총회에 처음으로 참여했다면서요?
예, 경기도가 더블유에프티오 총회에 참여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어, 이재명 지사가 공정이라는 키워드를 많이 언급하는데요.
예.
공정무역의 그 도전 가치랑 맞물리다 보니까 경기도에서도 많은 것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어, 경기도가 최초로 Local Fair Trade라는 시스템을 시도해서, 어, 현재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그 Local Fair Trade는 선진국의 지역 생산물이랑 저개발국의 공정무역 생산물을 결합한 제품을 생산하는 시스템을 말하는데요. 어, 최근에는 공정무역의 새로운 대안으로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경기도 대표, 어, 대표 local trade, 음, trade 상품으로는 캐슈두유라는 게 있는데요.
예.
그 베트남의 푸어킁 협동조합에서 생산한 공정무역 인증 캐슈너트하고 경기도 오산 파주 등에서 생산되는 콩을 결합해서 상품화한 제품이거든요.
예. 예.
어, 저도 먹어봤는데 일반 그 두유처럼 맛있더라고요.
음. 갖고 와보죠.
<laughs> 제가 다음에 얻어다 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laughs> 예.
예, 특히 이제 이 제품은 사회적 기업인 아시아 공정무역 네트워크와 건강한 두유 생산을 추구하는 경기도 마을 기업, 음, 잔다라 마을 공동체의 협업이라는 의미에서 가치를 높이 평가받고 있습니다.
예. 예.
어, 또 경기도의 콩의 우수성을 알리는 기회가 됐고요. 어, 해당 지역의 이야기 소재가 되다 보니까 각 지방자치단체에서도 Local Fair Trade 사업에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음. 예. 그럼 뭐 경기도가 총회에서 발표도 했다면서요?
예, 아까 말씀드린 그 Local Trade, 어, Fair Trade 시스템도 소개했고요. 캐슈두유 같은 경기도 대표 상품들을 좀 선보였는데 반응이 좋았습니다.
음.
어, 객석에 계신 분들께 좀 나눠드렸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어떻게 만든 건지 뭐가, 어, 들어간 건지 이렇게 질문이 좀 쇄도하기도 했습니다.
예.
어, 서남권 경기도 소통협치 국장입니다.
예, 저희 경기도에서는 페어데이 캐슈두유와 이퀄 초콜릿 크런치와 같은 local fair trade 제품을 두 가지를 준비해서 어, 갔습니다. 둘 다 새로운 방식인 점과 그리고 공정무역과 지역 제품이 결합이 된 형식이다 보니까 사람들로부터 굉장히 높은 관심과 지지를 받았습니다.
네, 그 또 경기도가 이번 총회에 처음 참여한 만큼 감회도 남달랐다고 하는데요.
예.
예.
네, 공정무역과 관련한 그 국제적인 행사인데 어, 지금까지 국제사회를 주도했던 몇몇 나라들이 아닌 제삼 세계의 나라들과 그리고 다양한 국가 그리고 다양한 대륙에서 어, 모여가지고 공정무역이라고 하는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서 열띤 토론을 하고 발표를 하고 행사를 진행하는 데 대해서 굉장히 뜻깊었습니다. 그리고 경기도가 처음으로 이번에 참석을 하게 되었는데 경기도에서 준비했던 로컬 페어 트레이드나 그리고 경기도가 앞으로 방향을 잡고 있는 것에 대해서 국제적인 관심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 앞으로 경기도는 이제 홍보와 제품 생산 개발뿐만 아니라 공정무역 종사자들을 위한 지원 방안 마련에 집중할 방침이라고 전했는데요.
경기도가 공정무역과 관련돼서 이제 기여한 부분은 지금까지는 그 공정무역 제품과 지역 상품이 결합을 한 새로운 제품을 개발하는 측면이 좀 강했습니다. 지금까지 캐슈두유도 그랬고 이퀄 크런치 그리고 이번에 면생리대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앞으로 경기도는 새로운 지속적인 사업과 상품들을 개발하는 것도 중요하고 또 한 가지는 공정무역을 종사하는 기업들이 안정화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방법, 그리고 또 사회적 기업, 마을기업과의 결합 이런 부분들을 지속적으로 확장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예. 어, 이번에 설 기자가 총회에 참여해가지고 더블유에프티오 회장도 만났다면서요.
예, 그 루디 달바이 회장인데요.
예.
어, 더블유에프티오를 또 함께 운영하고 있는 사한 사무국장도 같이 만나서 얘기를 좀 나눴습니다. 어, 먼저 두 분께 공정무역에 대한 이런저런 질문을 좀 던지면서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예.
첫 번째는 공정무역이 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지 제가 좀 질문을 했거든요. 루디 달바이 회장입니다.
Um, I think we will then answer both. So, um, you know, uh, Erinch, which is in our chief executive. I'm the president for the next two days.
먼저 옆에 계신 사안 사무국장께서도 이 질문에 같은 답을 해주실 거라고 믿고 있는데 제가 대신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And, uh, I think, uh, I often start with the idea, uh, of organic.
우선 유기농 얘기부터 해보겠습니다.
People fifty years ago, they say why it needs organic.
유기농도 예전에는 잘 모르는 부분이었는데 이제는 모든 사람이 알 정도로 많이 발달했습니다.
Today, everybody knows that organic is important because the environment is damaged, uh, getting damaged more and more.
이 페어트레이드 운동 공정무역도 마찬가지 원리라고 생각합니다.
And with fair trade, it is similar.
십 년 전만 해도 공정무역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잘 알지 못했습니다.
forty years ago, very few people, the real fifty years ago, that it is important to put also social standard into the production, that products which we consume, we are sure that there is no exploitation behind.
그러나 십 년이 지난 현재 공정무역은 사회 각지에서 굉장히 큰 반향을 불러일으키고 있고 이 공정무역 거래운동의 핵심 사항도 많은 사람들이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Today, more and more people, they realize that often cheap products, there is exploitation behind, and normally people do not want exploitation.
공정무역의 핵심 가치는 지속 가능한 성장에 있고 이는 가난에 처한 사람들 그리고 어린이들, 과부와 미혼모 등 사회의 빈곤계층의 이득을 보호하기 위함이기도 하고 또 사회의 차별을 억제하고 건강한 성장을 도모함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Fair trade guarantees that there is no exploitation of environment, of people. Um, but there are other, many other things. Uh, there is exploitation of people, of children, Of environment. Um, we get um, what Erin's today was saying. Um, few people get richer and richer, and other people, they really uh, they are starving, or they have uh, little, um, they have they have no chance for social development. And
예, 공정무역의 가치만 지키다 보면 세계 경제시장 흐름에 배치된다는 의견도 있어서 제가 생각을 좀 물어봤습니다.
No, I don't think fair trade is in conflict, um, because fair trade has certain aspects.
그것에 대해서는 공정거래의 가치는 현대 자본주의 흐름과 절대 배치되지 않습니다.
We are a trading organization.
공정무역 거래운동은 모든 소비자들이 배제됨이 없고 또한 현재 자본주의와 함께 가는 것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We are entrepreneurs, and I think the world needs entrepreneurs. We need people which are risking, which are bringing.
일부 생산자들이 자본주의 방식에서 다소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지만 그와는 관계없이 자본주의 자체를 오히려 돕거나 보완하는 의미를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But we need entrepreneurs which make sure that nobody is losing inside the economy. So I would say fifty percent we are, we have elements of capitalism, which is the entrepreneurship.
이를테면 오십 퍼센트의 가치만 저희가 획득하자는 겁니다. 예전에는 백 퍼센트를 전부 다 이윤으로 남겼다면 지금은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누자는 걸 희망하고 있습니다.
The other fifty percent, we are completely contrary. We don't look for profit maximizing, we look for people, and we, especially our aim is to support
예를 들어 예전에는 백 퍼센트를 다 가져갔다면 지금은 오십 퍼센트는 생산자가, 오십 퍼센트는 소비자가 서로 나눠 갖는
차가
small
보완적인 관계를
나오는
producer
취하자는 거죠.
각도로 해서.
and weak, marginalized producer.
예. 공정무역이 이제 생산 약자들만을 위한 면이 없지 않아 좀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게 역차별이다 이런 시각도 나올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사실은 그런 시각도 있는 거죠. 어, 하지만 상대적으로 불리한 조건을 가진 생산자들이 불이익을 보는 일을 최소화한다거나 없앨 수 있는 수단이라고 생각하면 어, 그 공정무역의 가치가 중요하게 느껴질 겁니다.
예. 지금 세계 시장에서 공정무역 수준이 어느 정도 돼요?
예, 그래서 그 부분은 그 사한 사무국장에게 질문을 해봤는데요.
예.
현재 세계 공정무역 수준에 대한 평가를 부탁했습니다.
I think fair trade is on the rise.
공정무역 운동은 지금 지속적으로 성장 과정에 있습니다.
Fair trade is a part of a future, future new economy that we are, we are creating.
물론 어려운 점도 있고 현재 경제시장의 가치인 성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저는 공정무역의 미래에 대해 매우 긍정적으로 확신하고 있고 지속적으로 공정무역이 성장해서 주류 경제의 일부로 자리 잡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Uh, it's a different model of enterprise. It's a different model of trade. And, uh, at the moment, I think we are growing, and the world is realizing that, that it needs fair trade if the planet and people are going to.
현재보다 미래 성장 가능성에 대한 가치를 좀 높게 평가했네요.
예, 사실 공정무역이라고 하면 좀 생소하다는 느낌이 드는 것 그 자체가 아직 대중화되지 않았다는 반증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예.
어, 앞으로 더블유에프티오나 각국 또 지자체들이 더 활발한 홍보 활동을 펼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번에 이제 더블유에프티오가 삼십 주년 맞았다고 했는데 특별히 뭐 남미의 페루를 이 총회 개최지로 선정한 이유가 있습니까?
예, 그 루디 달바이 회장에게 질문을 그 질문을 해봤는데요.
예.
그 시, 어, 이유가 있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laughs> Yes. Um, normally we always uh, hold the summit in different um, regions, in different countries, and we all have to select them. We have a certain list of um, criteria for which we select.
저희는 매년 각국을 돌아가면서 총회를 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해마다 서로 다른 가치를 추구하고 있고 그 가치에 맞는 국가를 개최지로 선정하고 있습니다.
This time in Peru, uh, we, we decided to have it in Peru for mainly two reasons. First, America Latina, uh, fair trade has started many years ago, but it was a little bit on a stuck point.
이번 삼십 주년을 맞아 페루에서 특별히 개최하게 된 이유는 페루를 비롯한 남아메리카 국가들은 공정무역 운동이 처음으로 탄생한 발상지입니다.
And so we have thought in Peru Is an important country.
하지만 현재 공정무역 성장이 이 구역에서 지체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Let's come here and to give a new push. And there are many, uh, fair trade producer organizations here which are not W F T O member, especially in food.
삼십 주년을 특별히 페루에서 개최해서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고자 합니다. 페루에는 수많은 공정무역 생산자들이 있습니다.
And, uh, W F T O, we have, um, most of our producer organizations are handicraft, and we want to increase our the number of, uh, producer organizations which are working in food, coffee, cocoa, bananas, and so on.
특히 식품류가 많은데요. 바나나와 코코아, 커피 등의 상품들이 더 발전됐으면 좋겠고 저희들이 특별히 주목하고 있습니다.
And therefore we decided.
예, 그 마지막으로 더블유에프티오가 앞으로 어떻게 어디로 가야 하는지, 공정무역 시스템이 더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지를 좀 물어봤습니다. 사한 사무국장입니다.
Okay, I, th- I think in the future, we will be innovating with new products.
저희는 좀 더 효율적인 공정거래 운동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We will have more upcycling, more recycling, and more environmentally friendly products to begin with.
우선 좋은 예로 디자인이 있겠죠. 지금까지 공정무역에서 디자인이 좀 약했다면 이제 좀 더 예쁜 제품을 만드는 것이죠.
And we will also have even more beautiful products that consumers will value.
또 재활용과 재생산에 초점을 맞추려고 합니다.
And I think we will really communicate to consumers, the ethical consumers, that when they buy from a W F T O member, when they buy a product from someone who's in the W F T O, they are buying from an alternative business that is truly putting people and planet first, that is spreading wealth, that is creating opportunity.
저희는 미래 공정무역 거래 기구가 새로운 형태의 대안 경제를 찾고 그에 맞는 사회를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기구의 목표는 세계 각지 사람들이 세계 공정무역 기구의 상품을 구매하고 그것을 통해 공정무역 거래에 참여하지 않았던 사람들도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세계 시장의 주류가 공정무역 시스템을 중심으로 돌아가기를 바랍니다.
I think our future is telling this story in a way that makes
예, 에, 오늘 공정무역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이 시장을 취재하러 페루까지 다녀온 설석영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고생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